자, 기초 강좌 3번. 자, 인터페이스를 볼게요. 인터페이스. 이렇게 있는데, 이거 전체 다 알아야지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다. 그래서 일단, 큐브를 하나 꺼내 보면요. 큐브를 거기 있는데, 여기서 움직임부터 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크기, 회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축입니다. 특히 move일 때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world 축이고요. 축을 한 번 더 누르면은 object 축으로 움직이고요. 이런 거고요. 요쪽에 있는 거는 여기 다 있습니다. 옛날에는 막 여기 가서 조절했는데 얼마나 귀찮은지 몰랐어요. 여기까지만 씁니다. 위에 <laughs> 이거 버리세요. 이거 이게 형식이에요. 이렇게 누르면은 flat shade, 납작한 shade, 이거는 smooth shade, 뭐 부드러운 shade. 한 번 더 누르면요, round box, 그냥 그 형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한 번 더 누르면 wireframe 형태. 그리고 이거는 보이고 안 보이고, visible, invisible. 한 번 더 누르면 안 보이죠, 화면에서. Hidden, invisible, hidden, 뭐 이런 거죠. 근데 요 앞에 요게 중요해요. 이거는 지금 여기 보면은 active죠. 시뮬레이션하고 똑같은 거예요. 요 부분이 지금 active죠. 한번 누르면 캐시죠. 여기 보면 여기 캐시 나오죠. 한번 더 누르면 inactive, inactive죠. Inactive면 시뮬레이션에 영향을 안 미치는 거죠. 여기 active면 시뮬레이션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인터페이스가 그런 거고요. Object는 또 성격을 조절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는 외부적으로 보이는 거고요. Export는 옛날에 여기 중에서 export 보면 여기 export central, 여기서 주로 조절을 했는데요. 그게 10이 되면서 윈도우 12, RealFlow 10이 되면서 이쪽에 들어왔어요. 중요한 게 들어왔어요. 뭐 여기 여기로 가서 조절해도 되고 이쪽에서 조절해도 되고요. 아직 이쪽에서 조절하는 게 익숙한데, export central 여기서 조절하는 게 익숙한데 10에서는 간편하게 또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편하게 조절하라고. 쓰다 보면 이게 또 익숙해지겠죠. Relationship editor, 이거는 서로서로 이렇게 노드를 짜서 이제 시뮬레이션에 영향을 미치는 건데, 쿡쿡 누르면 자동으로 지가 다 짜줘요. 짜주는데 특별한 경우 이게 조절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경우가 좀 가끔 있습니다. 좀 복잡해지면. 거기까지고요. 자, 화면 조절은요, Alt 누르고 왼쪽 마우스, Alt 누르고 중간 마우스, moving이죠. 왼쪽 마우스는 그 회전이고요. 오른쪽 마우스는 크기 잡기. 아주 쉽습니다. RealFlow에서 가장 중요한 단축키는 1, 2, 3, 4입니다. 1, 2, 3, 4. 1번 top, 2번 뭐냐 안 보인다, front, 3번 사이드, 4번 perspective. 딴 건 몰라도 1, 2, 3, 4는 꼭 아셔야 돼요. 1, 2, 3, 4. 가장 중요한 단축키입니다. 1, 2, 3, 4. 그리고 이쪽이 잘 보시면은 딴 거는 안 쓰는데 여기 single view, quad view 있어요. Quad view 누르면 네 가지로 나눠주고요. 여기서 single view 하면은 하나로 봅니다. Quad view 할 일이 저는 잘 없었어요. 여기서 딴 거는 보지 마시고 요거 두 개만 볼게요. 요거 두 개만. 이거 split vertical 이걸 하면은 이 창이 두 개 나눠진다는 건데, 그죠? 하나를 없애버리면 다시 이렇게 되는 겁니다. RealFlow는 2m 꺼냈잖아요. 물을 만들 때 2m로 합니다. 무조건 시뮬레이션 걸고 stop하고 리셋하고 계속 이거예요. 시뮬레이션, stop, 리셋 이겁니다. 그 다음에 물을 회전을 해볼게요. 회전을 그러면 하늘로 올라가죠. 레슨 3에 저장해 놨어요. 지금 이게 simulate 되잖아요. Simulate 되면은 이 레슨 3 이거는 프로젝트가 이렇게 저장되는 거고요. 딴 데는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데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Particle에 보면은 이 빈 파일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빈 파일이 생긴다. 107까지 생겼죠. 자, 107, 107, 죠. 자, 첫 번째는 로테이션 여기서 조절할 수 있고요. 그 값을 position, rotate, scale 여기서 조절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keyframe도 잡을 수 있답니다. Keyframe. 나머지는 뭐 해보시고, resolution 이거는 이제 영상에서는 해상도죠. 1이었는데 이걸 5로 높이면요, 10, 12로 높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더 높이면 느리죠. 느린 대신에, 아유, 너무 느리다. 안 보이네. 좀 더 조밀하게 돼요. 좀 더 정밀하게 작업하고 좀 더 자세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resolution을 높이는데 그만큼 입자가 많아지겠죠? 예, 입자가 많으니까 속도가 느려집니다. Density는 밀도입니다. Interior pressure, exterior pressure, 내부 압력, 내부에서 밀어내려고 하는 힘이고요. Exterior pressure, 외부에서 못 나오게 하려는 힘입니다. 이게 viscosity는 점성이에요. 끈적한, 지금 물이 점성이 낮아서 쫙쫙 나오잖아요. 3밖에 안 되니까 점성을 높이면은 끈적끈적하게 됩니다. 이제 이게 RealFlow 만들면 물이 촥 튀는 게 있고 뭐 초콜릿이 쭉 발리는 게 있고, 이럴 때는 점성을 높여줘야겠다. 초콜릿 같은 경우. Surface tension, 표면 장력입니다. 어떻게 물이 뚝 떨어져 있을 때 바닥에 딱 고이는 게 물이 그래도 동글동글하게 원형을 어느 정도 유지하려고 하는 힘을 표면 장력이라고 합니다. Interpolation 넘어갈게요. Computer vorticity, 컴퓨터 자체에서, computer vorticity는 컴퓨터 자체에서 만들어주는 그런 약간의 회오리성, 물이 회오리 치는 그런 힘을 vorticity라 합니다. 그 다음에 서클, 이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거는 차차 알아갈 거고요. 스피드, 이거를 2인데 5로 늘리면은 물이 더 빨라질 겁니다. 물 나오는 게. 지금 못 느끼겠죠? Stop, 다시 끄고 다시 물이 빨라지죠? Stop. Vertical random, horizontal random. 여기 2를 2씩 줄게요. 2씩 주면은 지금 꽤 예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쁘게. 근데 vertical 수직적인 랜덤, horizontal 수평적인 랜덤, 물 나올 때 이렇게 좀 거칠거칠하게 나올 거예요. 물 나오는 게 이거보다는 좀 더 표면이, 그죠? 거칠거칠하게 나오죠. 마지막으로 particle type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거는 자, 여기 눌러보면 여기 다섯 가지가 있죠. 가스, liquid, dome, elastic, screed.
자, 해설을 보면은 가스는 공기입니다. 공기 같은 걸 만들 땐 가스를 쓰고요. Liquid는 standard, 아주 기본적인 particle 형태가 standard예요. 아주 다양한 파라메타들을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Dumb은 보통 dumb이 그러면은 뭐 형체가 없거나 뭐 After Effects의 null 같은 그런 개념이죠. 뭐 마야 맥스의 뭐 dumb 뭐 이렇게 그냥 덩어리 뭐 이렇게 뭐 옆에 거 도와주는 이런 개념인데, 여기서는 particle의 dumb이라는 거는 스프레이나 약간 dumb 개념도 있어요. 스프레이나 foam 같은, 스프레이는 물보라, 작은 물보라, foam, 작은 물거품, 그럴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 물보라, 물거품. 이런 particle들은, 그죠? 각각 그 particle, 그 각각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지 않는 거예요. 서로 리액션하지 않고 다른 emitter들, 이런 가스나 이런 liquid 다른 emitter들에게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런 애들은 아무 받질 않아요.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각각 이렇게 그 particle들 사이에서 영향을 서로 리액션 하지 않고, elastic은 젤리 같은 거, 그리고 아주 팽창시킬 수 있는 거, 이럴 때 쓰고요. 스크립트는 파이썬 스크립트 사용할 때 쓰므로 저는 이걸 사용할 계획이 없고요. 자, 네 가지 성격이 이렇습니다. 전 기초 강좌 다음에는 demon 강좌를 할게요. 이상입니다.